안녕하세요, 운입니다. 오늘 구독자분이 행스터즈가 요즘 많이 올라와서 이거를 영상으로 다뤄달라 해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. 이 햄스터가 엄청 귀엽게 생겼죠. 그래서 저는 굉장히 캐릭터가 마음에 듭니다. 행스터와 함께 메타버스로의 여정을 시작하세요. 뭐 사월 초에 이 앱이 나올 것 같은데 간단하게 이메일로 가입을 하는 것 같네요. 가입은. 그 다음에 채굴 방법은 열두 시간마다 클릭을 하면 됩니다. 이 시드라는 코인을 보유하면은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고, 그 다음 피투이, 그 다음 메타버스 게임에서 연동을 시켜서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사월 초에 출시가 되고, 일단 물량은 개발자들 이십 퍼센트, airdrop 이벤트로 이십 퍼센트 쓰고, 그 다음에 피투이로 삼십 퍼센트 쓰고, 그 다음에 시드, 시드 마이닝 앱, 앱을 통해서 삼십 퍼센트의 물량을 푼다고 합니다. 저희 팀은 누구나 채굴할 수 있는 모바일 앱을 만들었습니다. 요즘에 모바일 앱이 굉장히 많죠. 그래서 이것도 잘 보고 해야 되는데 나중에 로드맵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전 세계 에너지 약 영 점 오 퍼센트가 암호화폐에 사용되고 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친환경, 모바일 채굴이 요즘에는 친환경 채굴이죠. 우리는 에너지 소모적인 채굴이 아닌 네트워크, 그 휴대폰 마이닝 앱이죠. 씨피유 또는 지피유를 사용하지 않는다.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햄스터가 귀엽게 자고 있죠. 왕관을 쓰고 있네요. 뭐 이거는 볼 필요가 없는 것 같고, 제일 중요한 로드맵. 이십일 년 사 분기에 프로젝트 구상 및 팀 구성을 했다고 합니다. 다음 이십이 년 일 분기 시드 마이닝 앱 개발, 마이닝 앱 사전 예약. 지금 현재 사전 예약을 받고 있어요. 얘네들이 카카오톡 이벤트 참여? 그걸로 지금 하고 있는데, 그건 제가 댓글에다 링크 따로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이 년 이 분기에는 마이닝 앱 출시 전 오픈 베타, 오픈 베타를 하고 이제 나중에 시드 마이닝 앱을 정식으로 출시가 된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 엔에프티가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. 엔에프티가 지금 현재 위험한 상품이고 엔에프티 시장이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 잘 보고 잘 판단하셔서 해야 돼요. 만약 민트가보다 민트가가 높은데 이제 오픈시에서 거래가 될 때는 더 낮을 수도 있어요. 그만큼 이 엔에프티 시장이 도박성이 굉장히, 굉장히 강하고 주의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삼 분기, 삼 분기에는 마이닝 앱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, 세계 최도, 최대 엔에프티 거래소 오픈시의 거래량 기준 top 달성하는 게 목표라고 하는 것 같네요. 사 분기에 엔에프티 holder airdrop 이벤트 파트너십 확보. 여기서 이게 중요하겠네요. 파트너십 확보. 어떤 파트너십이랑 협업을 하느냐, 그게 중요한 것 같고, 이십삼 년도에는 메타버스 앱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지금 메타버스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죠. 대표적인 게 더마르스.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것 중에 한 개입니다. 더마르스는 굉장히 프로젝트가 잘 진행되고 있고 개발진들도 출중하고 고문들도 되게 스펙이 화려합니다. 근데 행스터즈는 아직 스펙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, 개발자들. 그 다음에 시드가 나중에 상장이, 상장도 예정이네요. 시드 암호화폐 거래소 상장. 뭐 이까지. 그 다음에 뭐 볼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스타트 버튼을 눌렸는데 채굴이 되고 있는 건가요? 음, 뭐 이것도 위에서 다 설명했던 거고, 어, 개발자가 네 명 있는 것 같은데, 음, 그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게 지금 좋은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공짜니까 한번 예약을 해봅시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